안녕하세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하정훈입니다. 산후조리할 때 젖 짜서 먹이는 엄마들 정말 많습니다. 특히 모유가 좋다는 생각에 모유를 계속 먹이겠다는 부모들 중에도 자이든 타이든 얼떨결에 젖을 짜서 먹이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 정말 곤란합니다. 모유를 조금이라도 제대로 먹이고 싶다면 모유는 짜서 먹이지 말고 엄마 품에서, 엄마 젖에서 직접 물려서 먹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출산 전부터 미리 나는 젖을 짜서 먹이지 않겠다, 그리고 직수하겠다는 각오를 미리 단단하게 하지 않으면 출산 후 산후조리원에서 정신없는 통에 정말 얼떨결에 젖을 짜서 먹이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심지어 산후조리할 때는 젖을 짜서 먹이는 것이 당연하다고 아는 엄마들도 제법 있습니다. 그거 아닙니다. 우선 젖을 제대로 먹이려면 짜서 먹이지 말고 반드시 직접 물리는 것이 기본입니다. 그래야 젖이 잘 나옵니다. 물론 젖을 짜서 먹일 수밖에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건 아기가 신생아 중환자실에 입원한 경우처럼 부모가 젖을 직접 물릴 수 없는 의학적 필요가 있는 경우에 한합니다. 이런 경우가 아니라면 모유는 반드시 직접 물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뭐 밤에 잘 때는 쉬어야 하니까 짜서 먹이자 이런 말에 넘어가지 말고 항상 부모가 직접 젖을 물리는 것이 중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젖을 짜서 먹이면 아기가 엄마 젖을 그 다음부터 잘 물지 않으려 할 수 있고요. 모유가 잘 나오지 않아서 모유 수유를 제대로 할 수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산후조리할 때야 다른 사람이 짠 젖을 먹여줘서 편한 것처럼 보이지만 집에 돌아왔을 경우 짜는 시간, 먹이는 시간 이걸 둘 다 엄마가 해야 하는데 그럼 쉴 시간도 없어서 엄마가 죽으라 고생하게 되는 것이 뻔합니다. 안 그래도 육아가 힘든데 젖을 짜서 먹이게 되면 육아가 몇 배 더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모유는 엄마가 직접 물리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아기에게 모유는 영양적으로도 중요하지만 엄마와 아기의 스킨십 또한 이게 제대로 된 애착을 만들어주는데 정말 중요한 겁니다. 더 좋은 영양과 더 좋은 사랑을 주기 위해서 모유를 먹이는데 짜서 먹이지 말고 직접 물리세요. 이게 기본이고 이게 최고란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